안녕하세요. 왁싱과 레이저 제모의 차이점에 대해서 비교를 해가면서 낱낱이 풀어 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과연 왁싱과 레이저 제모를 경험해봤던 사람 중에 어떤 것에 더 만족도가 있을까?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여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왁싱을 했을 때의 후통증이라든지 가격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레이저 제모보다는 왁싱을 훨씬 더 선호를 하더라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 자, 레이저 제모 같은 부분이 힘든 부분이 뭐냐면, 레이저라는 것은 우리가 색소에 반응을 하는 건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한국인들처럼 모가 까맣지 않기 때문에 검은색에 반응하는 레이저의 파장이 어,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만약에 까만 모라면 어, 레이저 제모도 하셨겠죠. 그래서 외국에는 거의 다가 이제 브라질리언 왁싱이나 바디 왁싱이나 이런 경우에는 왁싱을 훨씬 더 선호를 하고 수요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피부 환경을 갖고 있고 모발의 환경을 갖고 있겠죠. 흑인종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도 반응을 하기 때문에 레이저 제모가 사실상 불가능하지만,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모발도 까맣고 그리고 피부톤도 그 황인종이라 레이저 제모에 최적화된 헤어의 컬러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왜 사람들은 왁싱을 훨씬 더 많이 할까? 우선 가격 면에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떨까요? 어, 사실상 가격은 왁싱 샵이 지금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왁싱 샵마다 그 다음에 뭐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어떤 왁스를 쓰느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이고 기술력도 천차만별이에요. 그렇지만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브라질리언 왁싱의 경우 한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어, 여자분들 경우, 어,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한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 그 정도로 지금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샵마다 다르겠지만 가격적인 면은 레이저 제모랑 비교를 했을 때 차이는 없는 걸로 봤는데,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리언으로 만약에 따졌을 때 비키니 라인, 음모, 회음부, 항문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분화가 돼 있더라고요. 왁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세 가지로 나뉘는데 초급, 중급, 고급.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리언이 별도로 팔, 구만 원, 회음부 사, 오만 원, 어, 항문 별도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이런 식으로 가격 부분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병원마다 금액 차이가 뭐 많겠지만 두 번째로 어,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 통증입니다. 왁싱 같은 경우에는 실력에 따라서, 그리고 왁스의 제모력에 따라서, 제품력에 따라서 통증이 굉장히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어떤 제품을 쓰느냐, 그리고 시술자가 어떻게 스킬을 능숙하게 하느냐, 그리고 사후관리 제품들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고객이 느끼는 통증의 경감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모의 방향이나 모류를 정확히 파악하고 어떤 각도라든지 텐션 같은 것들을 정확히 했을 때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고요. 특히나 우리 라이콘 왁싱의 경우 통증이 없기로 유명한데요. 그 이유는 pre-waxing 오일이라는 피부를 보호하고 통증을 최소화하고 털 끊김을 방지를 하는 오일 사용으로 인해서 피부 데미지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현저하게 통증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저 같은 경우에 통증을 어떻게 느낄까? 겨드랑이 부분에 레이저 제모를 해봤는데 피부가 약할수록 통각점이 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피부는 통증이 굉장히 좀 오래 갈 수가 있거든요. 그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 표면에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피부 진피층 안쪽에 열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뜨겁거나 아니면 따가운 이 통증의 정도가 조금 더 있을 수밖에 없겠죠. 모를 왁싱 같은 경우에는 모근까지 그대로 뽑는다고 보면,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는 모근을 타겟으로 해서 모근을 파괴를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증의 정도가 조금 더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의료적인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제가 경험한 거나 아니면 주변에 지인분들이 경험한 걸로 봐서는, 그리고 병원에서 하시는 말씀 들어보면 바람이 나오는 기계도 있고 통증이 옛날보다는 줄었다 하기도 하지만 레이저 제모는 견디기 조금 힘들다 하더라고요. 특히나 회음부나 브라질리언 쪽 아니면 남자분들 턱수염, 턱수염은 왁싱도 조금 통증이 있긴 해요. 근데 레이저는 정말 눈물, 눈물 줄줄 흘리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또 하나 비교를 해보자면 부작용인데요. 레이저 제모와 왁싱의 시술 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장단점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분해를 이용한 레이저 제모는 시술 효과가 조금 오래 간다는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완벽 제거가 되려 그러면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해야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피부가 만약에 어둡거나 털이 약하고 옅은 경우, 이런 경우에 효과가 좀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
확실하게 굵은 모나 이런 부분들은 몇 번을 하게 되면 안 날 수가 있지만 완벽하게 백 퍼센트 안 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땀샘 자극으로 다한증이나 피부 착색, 피부 조직 손상 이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고요. 원치 않는 부분까지 사실상 제모가 될 수 있는 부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레이저 제모를 하셔도 모가 약하게 올라오지만 털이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그리고 특히 얼굴 같은 경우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왁싱으로 인한 부작용은 피부 트러블 또는 스킨 탈락, 모낭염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스킨 탈락 같은 경우에는 시술의 문제점이고요. 제대로 스킨을 사용을 했을 때는 스킨 탈락의 우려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사후관리 소홀로 인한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는 간혹 발생을 합니다. 사후관리 제품을 제대로 썼을 때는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모가 빠지고 나면 모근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사후관리를 안 하고 집에서도 홈케어를 안 쓰고 그냥 방치를 해뒀다가 세균이 침입이 되면 감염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 부작용으로 모낭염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다. 이제 제모력을 한번 말씀드리면 레이저 제모나 왁싱이나 모가 현저히 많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왁싱을 하게 되면 모가 계속 왁싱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왁싱은 사람마다 갖고 태어나는 모의 개체수가 다 틀려요. 많은 사람도 있고 모가 적은 사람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한 열 번 이상 스무 번 정도 어, 횟수를 거듭하셔야지 거의 이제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완전히 없어지는 아니면은 모가 계속 자라는가? 이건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도 약한 모들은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은 올라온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분들은 레이저 제모가 완전히 몇 회 다 끝나고 나서도 왁싱을 하러 오세요. 잔여물 이런 것들까지 완전히 파괴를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모 후에 어떤 부드러운 느낌이라든지 완벽 제거라든지 이거는 조금 덜하다고 합니다. 주기적으로 관리를 받았을 때 모가 줄어드는 이유는 사실상 의학적으로 뭐 아직 증명된 사실은 없으나 경험으로 증명이 된 사실이며, 일부 의사학회 포럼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 왁싱을 하게 되면 모근 주변에 미세하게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어, 이 상처가 낫는 과정에서 모근이 재생이 되지 않아서 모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우리 옛날에 그 어릴 때 눈썹 막 뽑았잖아요. 눈썹 막 뽑고 한참 얇은 눈썹 유행할 때 눈썹 막 뽑다 보면 눈썹이 하나도 안 나요. 나중에 그래서 이십 대 넘어가고 삼십 대 넘어갔는데 눈썹이 한 줄로 얇게 이렇게 돼 있는 분들 보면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들, 보일 때마다 막 뽑은 거죠. 그렇게 해서 아예 이제는 나지를 않는 거죠. 이 왁싱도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왁싱과 레이저 제모의 차이점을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왁싱과 레이저 제모 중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